셀프 웨딩을 찍었는데 이벤트 당첨으로 무료로 사진을 또 찍은 게 있어요. 그때 찍어주신 데가 서혜리 스냅이라는 데인데 자연스럽고 이제 화사한 느낌을 잘 살려주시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이벤트로 당첨됐기 때문에 이제 한 이제 두 시간 촬영으로 진행을 했는데 그 빠른 시간 안에 빠르게 뽑아낼 걸 뽑아내시고 어색한 분위기를 안 만들려고, 왜냐면 우린 사진 촬영을 해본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되게 막 어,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잘 만들어주셨어요. 내가 뭐 스튜디오에서 막 화려하게 웅장하게 찍고 싶, 찍고 싶지 않다, 나는. 어, 나는 그냥 깔끔하게 맑게 찍고 싶다 하면 전 서혜리 스냅도, 스냅 업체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다음 한복 업체는 김예진 한복이라고 청담동에 있는 업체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는 어, 이렇게 대통령 한복을 하셨고 유명한 연예인들, 셀럽들 의상까지 다 이렇게 하셨던 되게 실력 있으신 장인 선생님이세요. 딱 보고 이제 캐치해 주시고 딱 이제 어떤 게 어울릴 것 같다 하는데, 아, 사실은 저한테 어, 웨딩 촬영 때 오 대오 가르마에 쪽진 머리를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아 이건 육, 이렇게 완전 오 대오 가르마 이렇게. 그래서 제가 사실은 웨딩 촬영하는 당일까지도 어, 전날 잠도 못 잤고 당일까지도 한숨을 엄청 쉬었어요. 내가 쪽진 머리를? 나 이거 얼굴도 동글동글한데 어떡하지? 막 그게 마음의 짐이었거든요. 근데 쪽진머리 하고 와 대박 예쁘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너무 짜증나게 내가 봐도 좀 어, 잘 어울리는데? 나 쪽진머리 너무 싫어했는데 어, 잘 어울리는 거야. 그래서 조금 한동안 카톡 프사로도 해놓고 저 웨딩 촬영 그 포토 앨범에도 넣고 그리고 모바일 청첩장에도 당연히 넣었었어요.
한복을 입기 전까지는 한복이 저랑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키가 백칠십이고요. 저 일자 어깨예요. <laughs> 보이시려나? 네. 이게, 이게 정장 핏이나 이런 데 드레스에는 되게 예쁜 나름 이제 어깨 라인이에요. 근데 한복은 이렇게 동그란 어깨가 좀 잘 어울릴 거라는 제 인식이 있어서 한복은 절대 안 해야지 했는데, 요것도 이제 인연이 닿아서 했는데 왜 한복을 안 했다고 했을까라는 후회? 저 한복 안 입었으면 진짜 후회했을 것 같아요. 색감이나 그런 원단 같은 것도 정말 잘 뽑아내시는 것 같고, 잘 뽑는다라는 표현이 좀 <laughs> 잘, 어쨌든 명인이 이런 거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어, 웨딩 카페나 이런 데 사진 올린 거 보고 다들 어, 저 어디냐고 엄청 물어보셨거든요. 너무 저는 한복이 예뻤고, 동희 같은 경우는 한복이 너무 가벼워서 좋았대요. 그리고 저희 이제 부모님들 한복도 여기서 했는데 다들 어, 너무 고급스럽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복 되게 만족스러웠고요. 아빠들 정장. 네, 동희가 여긴 찾아가지고 아는 업체인데 명동의 오델로, 여기는 체인점이라서 여러 지점이 있어요. 근데 맞추는 건 좀 비싸다는 인식이 너무 강하시니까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이다 보니. 근데 이제 원 플러스 원 가격이에요. 맞춤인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빠들이 정장을 원래 평소에도 잘 안 입는 스타일이셔가지고 아, 뭐 싼 거 하겠다. 근데 이제 일단 백화점에 되게 하이 브랜드들을 입어봤는데 핏이 애매한 거예요. 이제 어깨가 뭐 남거나 이제 기성복이니까. 그리고 그래서 좀 저렴한 브랜드를 갔더니 또 그 원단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고, 그래서 아, 그냥 맞추자. 저희가 이제 봄, 가을용 원단으로 그다음 제일모직으로 했고요. 이제 이탈리아 원단, 뭐 영국 원단 막 얘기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다 필요 없고 그냥 <laughs> 제일모직. 어, 제일모직 원단으로 했고, 봄, 가을용 굵기. 여름은 또 너무 얇더라고요. 그래서 봄, 가을용으로 해가지고 했는데 두 분 거를 맞췄는데 음, 맞춤 정장 두 벌인데 엄청 싸게 했어요. 진짜. 두 벌에 육십구만 원이었어요. 정장만 두 분. 원 플러스 원으로. 그리고 거기에 와이셔츠까지 추가를 하니까 돈이 조금 더 붙어가지고 네, 그렇게 해서 와이셔츠 두 벌, 정장 두 벌에서 칠십만 원 초반대. 대박이죠. 그런데 이상하냐? 제가 이제 아빠 맞출 때 갔는데 엄청 꼼꼼히 봐주셨고 맞춰주셨고 나온 퀄리티도 되게 좋았어요. 꼭 비싼 것만이 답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 저희가 접촉한 업체 중에 또 마음에 들었던 데는